자, 수업 시작하자. 우리 이제 4단원 들어가죠?
네.
4단원 제목이 뭐래?
비와 비율.
비와 비율. 우리 이제 비율에 대해서 배울 거야, 비율. 자, 처음에 볼게요. 자, 지금 야구공 몇 개 있어?
9개. 9개요.
9개 있어요. 축구공 몇 개 있어요?
3개요.
자, 야구공은 9개 있고 축구공이 지금 3개 있대요. 자, 처음에 뺄셈으로 비교해보자. 야구공이 축구공보다 몇 개 더 많아?
6개요.
6개 더 많아요. 그러면 축구공은 야구공보다 몇 개 더 적어요?
6개요.
6개 더 적어요. 자, 우리 이번에 나눗셈으로 비교해볼까? 우리 몇 배입니다. 이런 거 구했었지?
네.
자, 우리 몇 배를 이제 비율이라고 할 거야. 몇 배입니다. 이런 걸 다 비율 이런 걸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네.
자, 야구공은 축구공보다 몇 배 많아요?
3배.
3배 더 많아요. 그러면 축구공은 야구공의 몇 배야?
3분의 1배.
야구공의 3분의 1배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양의 크기를 우리 비율로 비교할 수도 있고. 자, 우리 이번에 그 밑에 거 봐볼까? 자, 바구니 한 개에 사과가 6개, 배가 3개 있대요. 그럼 바구니 2개에는 사과가 몇 개 있겠어?
12개요.
자, 얘가 2배가 됐으니까 사과도 2배가 돼야겠지?
네.
배는 몇 개 있어?
9개요.
9개 있어?
6개요.
6개 있겠지? 자, 바구니가 3개예요.
18개요.
사과 18개 있고 배 몇 개 있어요?
9개요.
9개요. 자, 쭉쭉쭉 가서 바구니가 9개 있어요. 사과 몇 개 있어요?
4.5. 54개요.
54개 있겠죠?
네.
자, 배 몇 개 있어요?
27개요.
27개 있어요. 자, 뺄셈으로 비교해볼까? 사과는 배보다 몇 개 더 많아? 바구니 한 개일 때?
두 배.
몇 개 더 많아?
아, 6개.
세 개. 세 개 아니야?
세 개 많지?
어?
아니, 아니야.
사과는 배보다 세 개 많잖아.
세 개 이상해서.
아,
아,
바구니가 두 개일 때는 몇 개 더 많아요?
여섯 개.
다섯 개,
6개 더 많아요. 자, 세 개일 때는 몇 개 더 많아요?
아홉 개,
아홉 개요.
9개 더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사과는 배의 몇 배야?
두 배.
두 배지. 얘는 두 배.
두 배.
얘는 두 배 되죠?
두 배. 네.
그러면 우리 바구니 수가 계속 늘어나도 몇 배인지는 안 바뀌네?
네.
근데 뺄셈 하는 건 어때요? 우리 여기서 계속 곱하기 2, 곱하기 3 해줬지?
네.
여기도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되죠?
네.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네?
네.
그래서 뺄셈으로 비교하면 개수가 계속 변하는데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어때요? 개수가? 비율이 안 변하죠? 지금 몇 배씩인지?
네.
우리 이 개념 가지고 1번 풀어보자. 다 풀었어?
네.
자, 참외에서 복숭아 수를 빼면 몇 개 남아요?
네 개요.
4개 남아요. 자, 참외 수를 복숭아 수로 나누면 몇 배예요? 참외 수는 복숭아 수의
두 배,
네 배.
2배가 되죠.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자, 우리 이제 비라는 걸 배울 거야. 레인 말고 비. 여기서 나타나는 비는 나눗셈으로 우리 그동안 비교를 했지?
네.
이걸 한눈에 보기 위해서 땡땡이라는 비율을 쓸 거예요. 비를. 자, 기호를 어떻게 나타낸다고? 땡땡.
B.
얘가 B가 돼. 예를 들어 2대 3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앞으로 우리 B다라고 생각하면 돼.
네.
자, 5랑 3을 비교를 해볼 건데 나눗셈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 이거 뺄셈으로 비교하는 건 너무 쉽잖아. 그지?
네.
자, 나눗셈으로 비교할게요. 그러면 이걸 비교할 때 우리는 비교한다는 뜻으로 5대 3입니다. 라고 쓸 거야.
네.
그래서 이거 읽을 때는 뭐라 읽어요? 5대 3. 5와 3의 비. 또는 3에 대한 5의 비. 5의 3에 대한 비. 이렇게 해서 4개로 읽을 수 있어요. 자, 우리 80쪽에 잘 나와 있지, 지금?
네.
자, 설명 듣지 말고 문제 풀지 마세요. 오른쪽 페이지. 수업하기 전에 문제 풀어놓지 마.
네.
알았지?
네.
응.
그래서 왼쪽에 있는 애를 뭐라 할 거냐면 비교하는 양. 오른쪽에 있는 애를 기준량이라고 할 거예요. 우리 이거 부르는 거 기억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래서 5대 3에서 그러면 기준이 누가 돼야 돼?
3?
기준이 3이 되겠지?
네.
네.
3에 대해서 5의 B를 나타내는 거죠, 지금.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비율을 구해보자. 지금 밑에 봐봐. 밑에 사탕이 몇 개 있어? 총 몇 개 있대, 전체 사탕이?
12개. 에? 아, 20개?
예시에서 전체 사탕이 20개 있죠?
네.
네.
그리고 포도 맛이 몇 개 있대?
12개.
12개요.
12개 있대요. 그러면 포도맛 대 전체는 뭐라 어떻게 나타나야 돼?
전체 20, 아니, 전체 비의 포도?
숫자로 나타내면 포도맛 12개 12대 20입니다.
12대 20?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지?
네.
네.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게 기준이 돼야겠죠?
네.
네.
그래서 기준량에 대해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우리 비율이라고 부르고, 비율은 어떻게 구해요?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 자, 쉽게 말하면 전체 사탕 중에 포도가 몇 퍼센트 있어요? 얼마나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말이야.
네.
자, 그러면 이거 봐봐. 전체 사탕 20개 중에 포도 맛의 비율은 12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전체 사탕에 대한 포도 맛의 비율을 구하세요 하면 20분의 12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근데 약분할 수 있잖아요.
네.
약분해서 써도 돼. 이거 약분하면 얼마 돼?
6분의 10, 에.
5분의 3.
뭐라고?
5분의 3.
응, 5분의 3. 끝까지 쓸 때는 우리 기약분수까지 나타내서 써야 되지?
네.
네.
그러면 전체에 대한 포도맛의 비율은 5분의 3이래. 자, 포도맛이 12개 있으면 딸기 맛은 몇 개 있는 거야?
2개.
몇 개?
8개.
8개.
8개 있어요. 자, 전체 사탕에 대한 딸기 맛의 비율을 구하래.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돼?
8대 12?
8대 전체 사탕이니까
12. 아, 20.
아, 20?
20이 돼야 되죠?
네.
자, 이거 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바꿔줘요?
20분의 8.
20분의 8.
20분의 8입니다. 해서 우리가 약분해주면 되겠지?
네.
5분의 2.
5분의 2. 아유, 똑똑해. 자, 우리 2번 풀어보자.
자, 다 풀었어?
네.
네.
1번에 6대 5. 이거 네모에 뭐 들어가야 돼?
5.
5. 자, 4와 7의 비래요. 그러면 몇 대 몇이야?
4대 7.
4대 7.
4대 7. 8에 대한 3의 비는?
8대 3.
8대 3.
어?
3대 8 아니에요?
자, 8에 대한 3의 비지?
8대 3.
3대 8.
그러면 3대 8이 돼야 되지? 봐봐. 8에 대한이죠.
네.
얘가 뭐가 돼? 기준양이 되겠지?
네.
네.
얘가 B로 가야 되죠?
네.
네.
그래서 3대 8, 9의 11에 대한 B.
9와 11.
9대 11.
9대 10.
9대 11이 돼야 되지?
네.
왜요? 이거 9의 11에 대한 B지?
네.
자, 얘가 기준이 돼야 되죠?
네.
그러니까 9대 11이 돼야겠지?
네.
네.
헷갈리면 안 돼.
네.
네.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쌤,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응? 더 할까?
아니요?
더 할까, 준호야?
별로.
응. 응, 더 안 할 거야. 자, 우리 이거 보자. 이제 우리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봐야겠지?
네.
네.
자, 시간에 대한 거리의 비율을 구하래요.
네.
시간에 대한, 그러면 얘가 뭐가 돼?
2.
기준이 되지?
네.
거리의 비율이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요? 비교하는 양이 되죠?
네.
네.
자, 우리 비율을 구하려면 뭘로 나와야 돼?
몇 대 몇?
몇 대 몇은 비고 비율은 분수로 나와야겠지?
몇 분의
네.
네.
자, 그러면 기준이 얼마예요?
12.
2.
2가 되니까 2가 분모로 들어가고 비교하는 양이 거리니까 거리가 분자로 들어가면 되지?
40. 네.
자, 이거 B로 써보자. B로 쓰면 어떻게 돼야 돼? 140대 2야, 2대 140이야?
2대 140.
2대 140.
2대 140이야?
아, 140대 2.
아니, 140대 2.
아, 2대 140.
뭐야? 정하세요.
2대 140.
머리네.
응?
응. 2대 2대 140 아니에요?
아, 140대 2. 140대 2.
2
자, 기준이 B로 가야 되지?
2대 140.
아.
기준이 뒤로 가야 되지?
네.
140대 2.
비교하는 양이 앞으로 와야 되죠?
네.
140대 2입니다. 이렇게 구해줘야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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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뒤에 밑에 보자. 지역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구하라 그랬네.
네.
아우, 숫자도 복잡하다.
오케이.
자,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 이렇게 구하라 했죠?
네.
자, 그러면 이거 비율 구하라 했으니까 뭘로 나와야 돼?
분수.
분수로 나와야 되죠?
네.
네.
자, 여기서 기준이 누구야? 넓이야, 인구야?
넓이.
넓이.
넓이가 기준이 돼야겠지?
네.
네.
그러면 인구가 비교하는 양이 되죠?
네.
네.
자, 우리 그러면 서울부터 봐볼까? 자, 서울은 비율이 어떻게 돼? 넓이가 분모로 가야 되지, 지금?
네.
네.
그러니까 605분의 9, 7, 2, 9, 1, 0, 7 이렇게 나와야 되지?
970.
네.
자, 그리고 부산은?
700.
부산은 어떻게 나와야 돼?
770.
775에 43만
분의 3.
3,400, 340, 331만 3,804.
1384. 아, 야, 341만 3845.
이렇게 돼야겠죠?
41이야.
자, 우리 이거 가지고,
41이었냐?
그 1이자 1.
자, 이거 가지고 누구의 비율이 더 크다, 작다 구할 수 있겠지?
네.
예.
네.
자, 우리 이거 B로 써보자. B로 쓰면 어떻게 돼야 돼?
9.
970,
900.
972만 9,107분 대
107분,
네.
네.
605.
107과
650.
605 이렇게 나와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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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이거 순서 헷갈리면 안 되고, 우리 이렇게 B 있는 거 보고 비율로도 쓸 수 있어야 돼.
네.
네.
자, 3번 볼게요. 흰색 물감 양에 대한 빨간 물감 양의 비율이래. 자, 그러면 여기서 기준이 누가 돼?
흰색 물감.
지금 흰색 물감이 기준이 되고 빨간 물감이 비교하는 양이 되죠?
네.
자, 그리고 표를 여기 옮겨 적어보자.
가비커, 나비커에 각각 빨간 물감이랑 흰 물감이 있는데, 자, 이렇게 있대요. 자, 가는 비율이 어떻게 돼?
가요. 아, 200, 200, 5.
200분의 5 되죠?
5. 5. 네.
네.
자, 나는
300분의 15.
300분의 15.
300분의 15.
300분의 15지. 자, 우리 이거 약분해볼까?
네.
얼마 돼?
5.
40분의 1.
40분의 1.
1.
얘는 60분의 3이야?
60분의 3. 아, 아니다. 20분의 1.
20분의 1 되죠?
네.
네.
자, 우리 이거 두 개 비교하려면 통분해줘야 되지.
네.
네.
얘를
40분의 2.
40분의 2로 바꿔줬어. 그러면 가비커랑 나비커 중에 빨간 물감의 비율이 더 많은 애를 구하세요 하면 누구야?
네. 나.
아,
아.
나비커가 더 많겠죠?
네.
네.
비율이 더 높은 애가 더 진하게 있단 소리겠지, 이게?
네.
자, 3번 풀어보자. 다 풀었어?
네.
안 푼 친구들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고.
그럼 숙제 어디에요?
다 하고 설명해 줄 거야. 다 풀었을까?
네.
네.
자, 인우는 비율이 어떻게 돼요?
10분의 1이요.
자, 문제에서 뭘로 나타내래?
소수로 나타내.
소스.
그럼 10분의 1이면 뭐야?
아, 소수.
10, 10.
0.1.
0.1.
아, 0.1, 0.1.
0.1. 자, 효주는
0.9, 아, 0.1.
0.09가 되겠죠?
네.
자, 누가 만든 초콜릿 맛 우유가 더 진해요?
인우.
1호.
1.
인우가 더 진해요. 자, 이거 어떻게 푸는지 다 이해됐어?
네.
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